안녕하세요. 제주특별자치도 광역치매센터 장은영입니다. 비문해자를 위한 인지훈련 프로그램 기억드림 삼 일 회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회차 일 번 문제입니다. 왼쪽 사진과 오른쪽 사진을 연관 있는 것끼리 연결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사진들을 보시면서 잘 기억해 두시면 됩니다. 시작해 보세요. 어떠셨나요? 저와 같이 해보겠습니다. 왼쪽 사진들은 각 계절을 대표하는 꽃의 사진인데요. 예를 들어서 이 마지막 사진은 코스모스입니다. 이 코스모스는 주로 가을에 푸는 것으로 알고 계신데요. 오른쪽에 가을 풍경과 가장 적합한 사진을 찾아 연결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보기엔 가을 단풍 사진인 이 사진이 가장 적합할 것 같습니다. 나머지도 제가 해보겠습니다. 네, 저는 이렇게 연결하였습니다. 그리고 잊지 마셔야 될 것이 아래 그림을 잘 기억해 두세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림을 기억할 때는 단순히 눈으로 보는 것보다 이 그림의 이름을 입 밖으로 소리내어서 말씀하시는 것이 훨씬 잘 기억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저와 같이 그림의 이름을 말씀해 보시겠습니다. 개나리, 동백, 수국, 코스모스, 여름의 수영장, 봄의 유채꽃, 가을의 단풍, 겨울 설원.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개나리, 동백, 수국, 코스모스, 여름 수영장, 봄 유채꽃, 가을 단풍, 겨울 설원. 네, 잘하셨습니다. 어르신들께서는 막상 사진을 보시면 그 꽃의 이름을 잘 모르실 수도 있고, 그리고 그 꽃이 상정하는 계절을 매칭하지 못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에는 그 계절과 관련된 다른 다양한 사진들과 보조 도구를 사용하시면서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또한 그림을 잘 기억해 두셔야 할 때는 앞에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눈으로 그냥 보는 것보다 말로 입 밖으로 그 이름을 소리내어서 말씀하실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좋겠습니다. 이 번 문제입니다. 왼쪽과 오른쪽의 돈의 금액이 같은 것끼리 연결해 보세요. 시작해 보세요.
저와 같이 해보실까요? 왼쪽과 오른쪽에는 지폐와 동전들이 각 네모 안에 나열되어 있습니다. 이것들의 돈의 합계를 구해서 왼쪽의 돈의 합계와 오른쪽의 돈의 합계가 같은 것을 연결하시는 겁니다. 음, 이 네모칸에 있는 돈의 금액을 합쳐보자면 만 원짜리 한 장과 천 원짜리 세 장, 그리고 오백 원짜리 하나, 백 원짜리 하나 해서 총 만 삼천육백 원의 금액이 나왔습니다. 그렇다면 오른쪽에서 만 삼천육백 원을 찾으시면 되겠는데요. 어, 이것은 천 원짜리 세 개에 오백 원짜리 여섯 개니까 총 삼천 원에 삼천 원, 육천 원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천 원짜리 다섯 개에 오백 원짜리 하나, 오천오백 원이 되겠네요. 그리고 맨 밑에 네모칸에는 오천 원짜리 두 개에 만 원, 천 원짜리 세 개, 오백 원짜리 하나, 백 원짜리 하나, 만 삼천육백 원 되겠습니다. 그러면 왼쪽과 오른쪽에서 같은 금액은 이렇게 되겠네요. 나머지도 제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르신들의 시력 저하로 인해서 이 문제를 보실 때에 오백 원짜리와 백 원짜리의 크기가 잘 구분되지 않으실 수도 있고, 그리고 명확히 잘 보이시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에는 실제 지폐나 보조 지폐를 활용하셔서 본 회기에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지폐나 돈을 활용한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는 어르신들께서 꽤나 흥미를 있어하는 프로그램의 일종입니다. 어, 보조 지폐를 활용하셔서 물건값을 계산해 보시기도 하고, 또 그 지폐로 다양한 금액을 만들어 보는 등, 어, 다양한 프로그램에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삼 번 문제입니다. 앞 문제에 나온 그림을 찾아 동그라미로 표시해 보세요. 어떠셨나요? 찾기에 어려움은 없으셨나요? 저와 같이 해보겠습니다. 맨 왼쪽 사진은 담벼락에 노란 꽃 가지가 늘어뜨려져 있는 그림입니다. 혹시 이 그림이 무엇인지 아실까요? 네, 개나리 사진입니다. 아까 개나리 사진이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네, 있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혹시 이 사진은 무엇인지 아실까요? 네, 동백인데요. 동백 사진 아까 보셨을까요? 네, 있었습니다. 나머지 그림도 제가 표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이렇게 되었습니다. 삼 번 문제에서 아까 일 번에 사용되었던 그림을 찾아야 되기 때문에 일 번을 진행하실 때에는 입 밖으로 소리내어서 그 이름을 기억하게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어르신들께서 찾기 힘들어 하시면 우리가 앞에서 그 꽃과 관련된 계절을 매칭할 때 말씀 나누었던 것들을 다시 알려드리면서 그 꽃 사진이나 풍경 사진을 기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좋겠습니다. 사 번 문제입니다. 여기 있는 보기를 참고하셔서 아래 빈칸에 해당하는 색깔을 색칠하시면 되겠습니다. 시작해보세요. 저와 같이 해보시겠습니다. 이 문제는 보기의 모양과 동일하게 아래를 색칠해 보시면 되는 문제입니다. 맨 왼쪽에 노란색 칸에는 아래에 비어있는 칸에 중간에 노란색을 색칠하시면 되겠습니다. 즉, 이렇게 가운데 한 줄을 색칠하시면 위에 있는 보기의 모양과 동일한 모양이 됩니다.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파란색 모양은 아래의 네모 칸에서 맨 왼쪽 위, 가운데, 맨 아래쪽 아래 칸을 색칠하시면 되겠네요. 이렇게 색칠하시면 되겠습니다. 나머지도 해보겠습니다. 네, 아랫줄도 마찬가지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주의하실 점은 바로 위에 있는 칸과 똑같이 색칠하시는 게 아니라 보기의 모양과 동일하게 색칠하셔야 됩니다. 즉, 보기의 빨간색 칸을 그대로 밑에 동일하게 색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해보겠습니다. 이해가 되셨나요? 이렇게 나머지 칸들도 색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 색칠하면 이러한 모양이 나올 수 있겠습니다.
본 문제에서는 보기와 동일한 모양으로 색칠을 해야 된다는 것을 한 번 더 강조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특히 두 번째 색칠을 할 때에는 이미 한 번 앞에서 색칠을 했기 때문에 그 모습 그대로 또 색칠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각각의 색깔 칸의 위치가 바뀌었다는 것을 한 번 더 인지시켜 주시고 프로그램을 진행하시면 좋겠습니다. 오 번 문제입니다. 보기를 참고하셔서 이응의 빨간 색깔로 색칠하시면 되겠습니다. 같이 해보겠습니다. 어, 보기에는 열 개 물속은 알아도 한 개 사람 속은 모른다 라는 속담인데요. 이 글자 안에 이 이응으로 보이는 이응이나 히읗처럼 이 동그라미가 들어가는 부분에 빨간색으로 색칠하시면 되겠습니다. 일 번 해보겠습니다. 일 번은 아 다르고 어 다르다 라는 속담인데요. 여기 부분에 보시면 이 부분과 이 부분에 이 이응 동그라미 모양이 있습니다. 거기 부분을 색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번 문제 해보겠습니다. 고양이 목에 방울 달기라는 속담인데요. 여기에는 일 번보다 어, 이응, 동그라미 모양이 더 많은데요. 동그라미 형태가 동그랗건 좀 타원형이건 상관없이 동그라미 모양이기만 하면 색칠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같은 방식으로 나머지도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기억드림 쓰리는 비문해자를 위한 인지훈련 프로그램이지만 글자들을 활용한 문제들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글자들은 선생님들께서 읽어주시고 한글의 자음은 도형처럼 접근하셔서 문제에 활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일 회기가 끝났습니다. 조금 어려웠거나 헷갈리셨나요? 그렇다고 해도 포기하지 마시고 마지막 십이 회기까지 저와 함께 같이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